네, 안녕하세요. 거리 은혜 속에서 박형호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단기 선교에 오셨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아, 진짜요? 그럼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열린교회 다니고 있는 김동제라고 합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아니 왜 나는 짧게 끝나는데? 아, 네.
네, 동재 씨 이번 단기 선교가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네, 어떤 계기로 이번 선교 오게 되었는지 한번 말해주실래요?
이번 선교를 통해서 좋은 경험을 얻고 신앙적으로다가 이제 성장을 하고
신앙적? 성장을 하고 싶어서 그럼 이번에 신앙적으로 성장이 된 것 같나요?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많이 된 것 같아요.
많이 된 것 같아요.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세요?
예.
현지 아니었어요?
예?
네? 아, 한국인이었어요?
아, 네,
아, 그래요. 오해가 있었네요. 한국으로 돌아와서 그러면 어떻게 해서 선한 영향을 끼칠지 한번 포부를 발표해 주시죠.
이번 선교를 통해 받은 은혜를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역을 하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은혜 속에서.
선교 꼭 가보세요.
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형호의 거리 은혜 속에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